지금까지 이런 집은 없었다. 이것은 푸른 초원 위의 그림 같은 집인가? 공간제작소의 완공집인가? 네, 그림 같은 공간제작소 평창 완공주택입니다. 와, 정말 보기만 해도 절로 탄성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멋진 초원 위에 지어진 주택, 주변 경관도 너무 근사한데 주택 또한 얼핏 보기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단층 28평의 주택으로 완성되었지만 주택의 앞쪽에는 건축주님께서 별도로 테라스 썬룸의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정면 옆면의 무수한 창들과 그 위에 넓은 야외 데크로 인해 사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평창에 지어진 공간제작소 주택 안으로 여러분 함께 하시죠. 공간제작소의 이동식 주택은 28평으로 거실과 주방, 침실 하나, 분리형 세면실과 욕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예전 남해주택의 사례와 같이 집의 입구에 놓인 테라스 썬룸, 탁 트인 넓은 실내와 자연을 조망할 수 있는 이 테라스 썬룸은 1년 내내 야외 테라스 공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유리온실이라고도 불리는데 추위, 비, 바람, 햇빛으로부터 구애받지 않으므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최장점입니다. 또한 테라스 썬룸을 만들면 가구에 제한이 없어 공간 활용을 마음껏 할 수 있으니 집에 새로운 공간이 탄생하기도 한답니다. 건축주님께서는 이곳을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가족들과 혹은 집을 찾아준 손님들과 함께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주변 자연들을 감상하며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면 얼마나 맛있게요? 그러니까 이곳은 현관이 두 개가 되는 것입니다. 기존의 공간제작소 주택의 입구, 그리고 방금 제가 들어왔던 입구, 이렇게 두 군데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이곳은 거실이에요. 28평 모듈 4개로 이루어진 주택의 실 구성은 단조로울 수 있지만 꼭 필요한 공간만을 두어 되려 주택 내부의 공간들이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 거실과 동일선상의 오픈형으로 설계된 주방은 포인트 조명을 두어 더욱 세련된 주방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주방 가구는 상부장을 과감히 생략하며 하부장만 시공하되 충분한 수납 공간을 두고 기역자형의 싱크대를 따라 큰 창들을 시공하여 공간 활용과 넓은 시야를 모두 확보하였네요.
붙박이장을 시공하며 최소한의 가구를 두어 편안한 휴식만을 취할 수 있는 이곳은 침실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를 모두 화이트로 하였기에 포인트 컬러에 대한 선택에 굉장히 신중을 기울이셨을 텐데 스카이 블루 색상의 주방 및 침실의 가구는 그야말로 엄지척입니다. 침실의 옆으로는 세면 공간과 욕실 공간, 그리고 화장실 공간으로 세분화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참 섬세한 건축주님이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요. 용도에 따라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 두면 훨씬 더 위생적이고 깔끔하며 또 무엇보다 편리하겠죠. 정말 멋진 공간입니다. 외부부터 내부까지 어느 곳 하나 놓칠 수 없던 평창의 주택, 넓고 멋진 자연을 한껏 안고 있는 이 주택에서 건축주님과 가족분들, 그리고 방문하는 손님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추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화의 시작, 새로운 평창, 평창에 지어진 공간제작소 주택이었습니다.